가끔 어, 유튜버를 보면 정말 황당한 그런 유튜버들이 어, 더러 많이 있는데요. 어, 특히 이제 저는 이제 기독교, 기독교에 속한 목사이기 때문에 특별히 이제 어, 이렇게 선생된 자리에 앉아 있는 사람들을 많이 보거든요. 근데 이제 그들이 올리는 영상들을 보면 어, 목사라는 사람의 목사라는 그 직책에 맞지 않는 어, 말투라든지 언어 쓰는 걸 보면 충격을 먹을 때가 있고요. 또 이제 선교사라고 하는 분들의 말투라든지 그 언어 쓰는 걸 보면 충격을 먹을 때가 있습니다. 어저께는 글쎄 우리나라에서 그 젊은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그런 이제 선교사, 뭐 누구누구 선교사라는 분에 대해서 또 기타 등등 어, 얘기를 하면서 어떤 유튜버가 이제 선교사님인데 뭐 이제 그런 사람들이 뭐 유튜버 질을 한다. 유튜브 질. 글쎄요, 뭐 질이요? 유튜브 질? 그래요. 어, 여러분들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선교사라는 어떤 분이, 우리가 목회자라는 사람이 유튜브질하면 되냐? 그래서 우리가 이제 통상적으로 뭐 갑질, 있죠? 갑질. 근데 그런 말은 보통 우리가 이제 어, 욕이 아닌데 우리가 보통 쓰는 뭐 통상적으로 이제 어, 갑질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갑질 그러는데, 근데 유튜브질, 어, 그거는 좀 제가 보기에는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요. 유튜브질. 우리 삶을, 우리 삶에 우리가 행동하는 어떤 어, 패턴 하나를 가지고 어, 뭐 공부질, 뭐 축구질, 그렇죠? 축구질, 뭐, 어, 글쎄요. 질자를 이렇게 함부로 붙이는 건 좀 덕이 안 되는 것 같고요. 거기까지는 좋았는데, 거기까지. 거기까지는 좋았는데, 누군가를 이렇게, 특히 이제, 어, 광화문, 이제 그들이, 어, 누구누구 선교사님을 비롯해서 이제 그런 부류들이 광화문 집회를 이렇게 부정적으로 보는 거에 대해서 이제 자신의 의견을 피력하는데, 그, 이제 그분들이 뭐 신학교를 나왔건 안 나왔건, 어, 글쎄요. 어, 이름을 있잖아, 이름을. 무슨 형제도 아니고요. 예를 들어, 뭐, 김필수라 하면은, 뭐, 김필수, 김필수가, 김필수는 유튜브에 이렇게 객관적으로 누구나가 보는 이런, 이런 그런 공간에서 누구를 호명함에 있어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그가 하나님께 속했는지 안 속했는지는 정말 우리가 어, 감히 말을 하기가 참 두려운 거지만, 설령 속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어, 이름을 함부로 있잖아요. 어떤 형제도 아니고 자매도 아니고 김필수, 김필수는 뭐 김숙자는 이게 우리가 어, 글쎄요. 어, 평상시에는 전혀 어, 그런 말투가 안 나오는데 우리가 막 갈 때 특히 내 세상 살아가면서 예를 들어 저 김필수 주임 있는데 우리가 막 갈 때 있잖아요. 막 갈 때 막, 막 행동할 때 또는 그 사람을 막 대할 때 야 김필수 그러잖아요. 야 김필수. 그런 것처럼 유튜브 공간에 누구나가 들을 수 있는 공간에다가 누구누구는 누구누구가 라고 말한다는 건 정말 그거는 그가 어, 못돼 먹었든 뭐 악하든 간에 선하든 간에 형제도 아니고 자매도 아니고요. 이름을 막 어, 김필수는 뭐 어, 김숙자는 그건 정말 그건 옳지 않은 것 같아요. 또 한 가지는요. 그분이 그런 사람들을 똘마니라고 하더라. 똘마니. 똘마니. 똘마니요? 아니 목회자 입에서 누구나가 누구나가 어, 함께하는 공간에 그런 사람들을 똘마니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게 정상입니까? 형제에게 미련한 자, 미련한, 미련한 자라고 말해도 지옥불에 들어간다고 했는데 똘마니요? 자기 양심이 말하지 않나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본다면 똘마니라고 어, 그가 어, 틀렸든 뭐 어긋났든 간에 똘마니라고 말한다는 것은 제 개인적으로는 성경, 성경 안에서 볼 때 절대 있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안타까운 게 뭐냐면 그런 사람을, 그런, 그런 사람을 선교사라고 쫓는 분들이 있다는 겁니다. 제가 마음이 너무 아파요. 여러분, 제가 진짜 마음이 아픕니다. 그런 선교사님을 선교사라고 쫓는 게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런 분이 선교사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어, 있다는 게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그리고 그런 분을, 그런 분을 또 따르는 분들이 어, 그런 분이 올린 그런 영상에 또 댓글을 달고 옳다고 그러고 어, 함께 동조하는 그런 분들이 있다는 게 너무 아픈 거예요. 아, 제가 좌파라고요? 저는 좌파도 아니고 우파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 예수파입니다. 저는 지금 정권을 두둔할 마음도 없고 뭐 지금의 야당을 두둔할 마음도 없어요. 저는 그냥 옳은 건 옳다, 그른 건 그르다. 침례 요한처럼 맞으면 맞다, 아니면 아니다 말할 뿐입니다. 허나 어, 제가 지금 광화문 집회에 대해서 좋지 않게 보는 것은 성령님의, 성령님의, 성령님이 주시는 마음이에요.
그거를 볼 수 있는 눈이 없, 없는 것은 저는 지금 정권을 두둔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좌파도 아니고요. 지금 저는 주사파를 주, 두둔하는 게 아니, 아닙니다. 절대 두둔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참 눈이, 귀가 닫힌 거예요. 저는 주님 마음을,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전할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좁은 길이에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좁은 길이에요. 여러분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압니다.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언어를 보면 그 사람의 마음을 알 수 있어요. 우리가 똘마니라고 함부로 말하고 나와 틀리다고 해서요. 어, 우리가 그 사람 이름을 누구누구 형제도 아니고 어, 이름을 이렇게 들먹이는 건 정말 옳지 않은 거고요. 진짜 있을 수 없어요. 여러분들이 깨어있기 원합니다.